오늘은 살아기의 연우가 퍼즐을 맞추고 있는데 거의 다 맞췄어요.
요건 어딜까? 요거는 어딜까? 와, 요건 어딜까? 안킬로.
안 클로. 안 클로 몰라.
요건 어딜까?
몰라.
<laughs> 다른 거부터 맞출까?
다른 거보다 맞춰.
그러면 요거는 와, 잘 찾았다.
여기.
요거는
여기.
우와, 잘 찾았네. 그러면 이 안킬로 자리 알 것 같아?
안 클로 다. 응.
안킬로 맞춰보자.
안 클로 다 이거 없네.
다리가 없어?
응.
우와, 거기 맞네. 와, 이거 무서운 티라노는 어딜까? 우와, 잘한다. 그다음에 뭐 맞춰볼까? 이제 안킬로 맞춰보자, 연우야.
응, 네.
안킬로.
안 클로.
우와, 잘 맞췄네. 그 다음에 요거는, 티라노?
지안.
아, 꼬리. 요거는 어딜까?
하사 뽀빠이.
사슴 파리? 아, 그건 아직 위칸인가 보다.
이거는.
그러면 요거는 어딜까? 와, 그러면 요런 건 어딜까, 연우야? 요거는?
몰라.
너 모르겠어?
여기 있다.
어,
엄마 여기.
우와. 우와, 거기도 많네. 요거는 아직 잘 안, 요건 어딜까?
나.
우와, 요거는. 와, 다 맞췄다.